젊음이 하는 모든 것이 청춘을 위한 맞춤형 크리에이터 방송.
Creating이다. 마이리얼 캠퍼스
맨정신은 건강에 해롭다 홍보대사 탈콩이라고 합니다.
게스트 학학입니다.
슬레이트 치고 갈게요. 슬레이트.
아이씨. <laughs> 뭐 하는 거야? 젊음이 하는 모든 것이 creating이다.
청춘들이랑 맞춤형 크리에이터 방송
마이리얼캠퍼스.
다시 할게요.
젊음이 하는 모든 것이 청춘들을 위한 맞춤형 크리에이터 방송.
크리에이팅이다. 마이리얼 캠퍼스
맨정신은 건강에 해롭다 홍보대사 칵테일을 만드는 여자 탈콩입니다.
게스트 학학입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벌써부터 <laughs> 취하셨으면 안 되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부끄러워서. 자, 오늘 해볼 건 컨텐츠는 자, 칵테일의 세계로 한번 여러분들을 초대해보는 컨텐츠인데요. 남자분 창모 닮았어요. 잘생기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좀 여러분들 전쟁에 나갈 때 제일 필수품으로 나가는 게 뭔지 아세요? 보드카를 꼭 챙겨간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전쟁을 나갈 때 이제 사람들이 긴장을 하잖아요. Nervous.
긴장하시니까 이제 사투리도 나오시는데요.
네, <laughs> nervous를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긴장을 푸는 거예요. 몸이 따뜻해잖아요. 이렇게 전우들끼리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소독용으로 보드카를 싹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이렇게 팔이 잘렸어요. 아프잖아요. 그러면 어떡하나? 보드카를 마셔요.
아, 누가 근데 팔 잘렸는데 아 이러다 갑자기 아 먹고서 아 괜찮다 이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고통을 잊기 위해서 먹는 거죠. 이 럼이 바닷사람들이 옛날에 마시던 술이에요. 여러분 캐리비안 해적 보셨나요? 누구냐 그 주인공?
그 <laughs>
잭 다니엘? 누구지? <laughs> 누구지?
잭다니 때르는 그 수리남이고 그 잭스페로우예요.
아, 그렇구나. 아, 네.
잭스페로우.
잭 스패로우가 <laughs> 아, 네.
<laughs> 잭다니 인생이 그냥 술이시군요.
잭 스패로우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치어다니는 게 이거 마시는 겁니다. 럼주. 자, 그래서 진이라는 술은 약초로 만드는 술이에요. 그래서 무슨 약초로 만드냐? 고수, 당귀뿌리, 레몬 껍질. 약간 듣기만 해도 굉장히 향신료 같은 재료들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진은 그렇게 향신료가 굉장히 센 향이라서 호불호가 엄청 갈려요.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못한 게 있네요, 여러분들. 이거 시음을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뒤돌아가서 보드카.
아니 저 술 못 마신다니까요.
자, 맛만 이 시청자분들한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아
이 향과 맛. 이게 무색무취, 무향.
근데 뭐 없는 거죠? 이거 먹고 나서 뭐 안주거리라도 없는 거죠?
<laughs> 네.
저는 그냥 꾹 참고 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네네네, 완전거리 넣었습니다. 네. 사탕수수로 만들었는데 달달하나요? 아니, 달달하지 않습니다. 벌써 취하신 것 같아요.
아, 저 아직 안 취했어요.
마지막은 여러분들도 정말 잘하는 음료, 데킬라입니다.
네, 데킬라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들은 게 러시아 그 시베리아인들이 너무 추워서 약간 영하 40도에 덜덜덜덜 떨면서 살려고 먹는 게 데킬라잖아.
그건 보드카입니다.
아, 그건 보드카예요?
네, 그건 보드카예요.
아, 제가 이만큼 그 몰라서 배우러 왔습니다.
데킬라 조금, 네. 네, 봐봐, 봐봐. 지금 다 그건 보드카라고 하잖아요. 취했다, 취했다. 지금 취했다고 하잖아요.
아,
이것도 조금 맛보세요. 여러분들, 데킬라가 뭐라고 불리우냐? 제2의 이름, 숙취의 왕입니다.
오, 잠깐만요. 오, 저는 솔직히 데킬라가 제일 맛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사실 데킬라랑 뭐랑 많이 먹냐면 레몬이랑 <laughs> 소금을 해서 같이 먹어요.
근데 왜 저는 그냥 주셨어요?
<laughs> 자, 쉐이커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쉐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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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커가 왜 쉐이커인지 아세요? 쉐이커, 쉐이커. <laughs> 그래서 쉐이커입니다.
제가 이래서 이 친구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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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laughs> 이 쉐이커, 쉐이커. 섞는 방법. 자, 위에 잡고 아래 이렇게 잡고 이렇게 흔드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아, 이거 아닌데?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쉐이커, 쉐이커. Shaking한 마가리타를 따라주고, 사실 여기다가 꾸미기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재료가 없어서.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 이름이 뭐라고요, 이게?
마가리타입니다. 마가리타.
마가리타.
네네. 아유.
아가리타요?
사실 소금 맛밖에 안 나요. 그리고 약간 그 비린내?
아, 약간 바다향, 바다향.
비릿한, 약간 비릿한 향이 좀 나가지고 근데 맛있습니다. 네, 너무 맛있고 지금 속이 약간 뜨근뜨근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쉐이커, 쉐이커. 칵테일은 어느 나라 술이 아니라 칵테일이라는 거는 술을 섞어서 만든 게 칵테일입니다. 그러니까 소주에다가 토닉 워터만 타도 칵테일이에요. 그러니까 섞은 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칵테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명칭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폭탄주가 칵테일인 거죠.
아, 그렇습니다. 맞네요.
약간 좀 저는 이번에 그냥 칵테일 되게 모르고 약간 좀 술도 잘 못 마시는 편이라서 만들기도 약간 좀 간편하고 해갖고 좀 흥미를 좀 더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칵테일을 나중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카카님도.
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